오늘 시험 보느라고 진짜 고생했어. 오늘 우리가 본 이 시험은 올해 수능에 나올까 안 나올까? 이 내용은 나올까 안 나올까? 안 나오겠지. 오케이. 그러면 나오는 게 있잖아. 내용은 안 나오지만 유형은 나오잖아. 넌 발연기였니? <laughs> 연기가 나아지질 않네? 어떡하면 좋아? 아, 쌤이 이렇게 쇼를 한 이유는 뭐냐면 진짜 중요한 게 있는데 진짜 중요한 거에 관심을 안 가질까 봐 쇼를 한 거예요. 아, 오해하면 안 된다. 이거 오늘 거 시험지 아니야. 그 소중한 걸 찢어버릴 순 없지. 유형이 연계되는데 찢어버릴 수 없지. 자, 근데 이제 학생들 어디에 관심을 가장 많이 가져? 난이도, 등급 컷. 유튜브 딱 보면 다 그 얘기잖아. 난이도, 등급 컷, 작품 연계 뭐가 됐다, 뭐 독서 지문 읽을만 했다, 지문의 길이는 짧아졌다. 와, 매년 등급 컷이라는 건 21학년도만 봐도 92, 90점, 88점. 등급 컷이라는 건 바뀌는 거잖아. 그치? 수능 때 조금 덜 읽을만 했겠지? 22학년도 이건 더 심해. 89? 9평 때는 98. 이때는 학생들 무슨 생각을 했겠어? 어? 이제 수학하러 가야 되겠다. 이때였거든. 그리고 나서 수능 때는 83점, 15점이 뚝 떨어졌잖아. 이때 국어 만점 받으면 149점. 대학이 몇 계단이 바뀌지. 국어 때문에 대학이 완전 바뀌고 막 국어 때문에 대학 가고 혹은 반대로 국어 때문에 재수하고 이랬던 때가 22학년도였거든. 한마디로 난이도랑 등급 컷에 신경 쓰는 거 하나도 의미 없다 이거야. 전혀 연결되지 않으니까. EBS 작품 뭐가 연계가 됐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고전 소설이 연계됐을 수 있어. 다음번에 현대 소설이 또 연계될 수 있겠지. 다음번에 고전 시가 이번에는 거의 저기 한글 18곡 똑같이 나왔지만 다음번에는 전혀 처음 보는 고전시가 나올 수도 있는 거야. 한마디로 연계되지 않는 거는 관심 가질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쌤이 말했지. 다만 연계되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 유형이에요. 유형. 그러면 자, 올해 해설 강의 총평. 이 내용은 다시는 안 나오잖아. 그럼 해설 강의에서 이 내용을 다시 들으면서 어? 아, 저렇게 읽었어야 되네. 아, 이렇게 푸는 거네. 아, 아깝다. 아, 작품이 이런 뜻이었어? 아, 이 시는 다시 안 나올 텐데. 거기에 관심 갖는 거 하지 말라고 쌤이 쇼를 한 거야. 알겠어? 자, 그러면 유형이라는 건 뭐냐? 유형이 연계된다 했잖아. 유형은 올해 안 봐도 알아. 유형에 대한 얘기를 거의 안 해.
왜냐? 유형은요. 오늘의 이 6평 시험지 하나를 가지고 절대 설명할 수 없는 게 유형이야. 유형이라는 건 말이다. 지문군, 작품군, 선지군에 내재된 규칙이 유형이야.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를 연결하는 유일한 거는 유형밖에 없어. 그리고 그 유형은 그래서 하나의 세트로는 말할 수가 없는 거야. 오늘의 6평 마찬가지. 오늘의 6평 시험, 이 시험 하나만 언급하는 건 전혀 수능적이지 않은 거예요. 자, 그러면 유형. 쌤이 항상 수업 때도 강조하고 항상 해설 강의 때도 이번 해설 강의에서도 가장 강력하게 문항마다 강조할 바로 그 유형. 유형이 대체 뭐냐? 사실 이게 영업 비밀이거든. 이 유형에 대한 분석이 쌤 강의 핵심이잖아. 영업 비밀인데 올해 우리가 성공해야 되지 않니? 올해 잘해야 되잖아. 쌤이 깐다, 영업 비밀. 잘 봐봐. 후. 자, 쌤이 논문을 많이 보잖아. 논문 중에 출처 중 하나가 평가원이에요. 근데 우리가 바쁘니까 이 평가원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런 걸 볼 시간이 없잖아. 근데 자, 하나의 논문을 예시로 볼게. 국어과 읽기 평가 맥락에서 과학지문의 특성 연구라는 논문이 있어. 이 논문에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뭐라고? 유형이 정확하게 나와 있어. 과학지문, 선택지, 다 이 유형에 따라서 구분된다라는 거야. 이 유형이라는 거, 이게 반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올해 과학 나왔잖아. 올해 과학. 쌤 몇 번이 어려웠어요. 강의 해설 들으니까 알겠어요. 뭘? 내용을? 정답을? 그거는 수능적이지 않다는 거야. 그거는 내신식이지. 내신이 딱 그거잖아. 강의를 듣고 내용을 이해하고 이 내용이 이런 거네? 그 내용을 기억하는 거. 그거 내신이거든. 수능은 무조건 적용이 돼야 돼. 낯선 지문, 낯선 세트에 똑같은 생각의 과정이 적용될 수 있어야 돼요. 그걸 이번 6평에서 반드시 공부해야 되는 거야. 왜냐면 이번 6평에서 뭐가 쉬웠다 어려웠다는 아무 의미가 없다. 아까 봤잖아. 등급컷이라는 건 본래 이런 거야. 아주 널뛰기를 많이 해. 이게 등급컷이야. 올해 6평이 조금 평이했다면 9평은 좀 어려울 수 있겠지. 9평도 더 쉽다면 수능이 가장 어려울 수도 있겠지. 그러니까 난도는 전혀 중요한 게 아니야. 핵심은 이 유형이야. 근데 잠깐만. 이 유형이라는 건 쌤이 그냥 이렇게 보면 너무 추상적이니까 구체적 사례를 들어줄게. 자, 올해 시험 중에 요 지문 6번 이 문제 있잖아. 공포 소구 지문. 6번 문제 어떻게 잘 풀었어? 6번 문제 요거 있잖아. 요거 확인하는 거 이거. 이렇게 표 확인하는 이 6번 문제 이거. 할만했어? 그래서 쌤은 유형 분석이 너무 중요하다 생각해. 이 문제 유형은 아마 해설 안 하거나 아니면 굉장히 빠르게 넘어가기도 할 거야. 내용이 쉬웠으니까. 근데 내용은 연계되지 않잖아. 얘랑 똑같은 유형이 작년 6평에 15번이야. 이 문제 혹시 기억나?
작년 6평에 이중차분법이라는 이제 지문 난도가 좀 높았잖아. 이거 가지고 낸 똑같은 문제예요. 뭐가 똑같냐? 유형이 똑같다는 얘기는 생각의 과정이 똑같다는 얘기거든. 한마디로 봐야 될 걸 보고 고르는 과정이 똑같다는 얘기야. 이 두 문제는요. 인과관계, 조건과 결과를 가지고 비교했을 때 풀 수 있는 문제야. 철저하게 유사한 사고력을 요합니다. 이번 수능 끝난 다음에도 막 계속 기사나는 거. 사고력을 요하는 시험. 대체 사고력, 생각의 힘. 생각의 힘 뭐야? 생각의 힘이 뭔데? 어디서 나오는데? 유형에서 나오는 거야. 유형에서. 이거는 유형에서 나온다는 것은 이거는 믿음의 내용이 아니라 이거는 팩트야, 팩트. 자, 이 두 개. 봐라. 이중차분법 문제 오답률 2위였거든, 이때. 76%의 정답률이에요. 학생들이 어려워했단 얘기야. 근데 똑같은 생각의 과정이지만 간단하게 나온 거지. 오늘 추론이란 이름을 달고 있지만 생각의 방식과 봐야 되는 요소는 똑같지만 쉽게 풀 수 있었거든. 정보만 그냥 확인하는 정도로 출제가 됐기 때문에. 하지만 유형이 동일해요. 이게 중요해. 그렇다면 9평에서는 이 유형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거든. 수능에서도 이 유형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내가 잘하고 있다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틀릴 수 있다는 거야. 자, 쌤이 유형을 강조하는지 알겠지? 유형을 강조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곧 수능 공부거든. 그지? 자, 요 내용에 관련된 또 유형과 문항에 대한 내용들은 쌤이 해설 강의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겠지만 결국 총평에서 쌤이 사실 말하고 싶은 건 딱 하나야. 내신식으로 공부하지 말아라. 해설 강의를 듣고 아, 6번 문제 이렇게 푸는 거였구나. 혹은 이 문제 어려웠을 수도 있지. 그래서 이 문제를 푸는 방식 확인했을 수 있어. 확인하고 눈물 흘리고 회개하고 아, 저렇게 읽으면 되는구나. 이제야 이해가 된다. 너무 쉽다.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야. 적용되지 않는 어떤 것도 수능 공부가 아니거든. 100% 적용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야 되고 100% 적용된 수능 생각의 규칙이 있어야 돼. 그래서 쌤은 너희들과 우리가 함께 해설 강의에서 이걸 다루고 싶은 거야. 강의도 마찬가지야. 모든 강의 쌤이 항상 강조하는 거 적용된 유형이잖아. 이번 해설 강의도 해설 강의에서 내용은 부차적이야. 내용을 보면서 내용보다 더 중요한 건 이걸 확인해야 돼. 그래서 6평에서 이번 6평 할만했다면 쌤은 이런 거지. 이번 시험 끝나고도 DM이라고 하지. 다이렉트 메시지? 좋긴 좋더라. 연락이 바로 오더라. <laughs> 근데 그래서 학생들 연락 온 걸 보면 그런 마음 들더라고. 역대급 점수 받은 학생들도 있고 100점 받아서 동영상으로 보낸 학생도 있어요. 혹은 아쉬운 점수 받은 학생도 있지. 근데 난 이런 거야. 그 성취감, 이 6평을 통해서 쌤 진짜 저 이번에 너무 잘 봤다고, 이번에 100점 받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나는 그 성취감을 꼭 지켜줄 거야. 지켜주고 싶어. 이번 6평이 아쉬웠다면 마찬가지예요. 그 아쉬운 지점 찾아서 생각 규칙을 가져가면 돼. 내 생각의 공백을 찾는 게 이번 6평의 유일한 목적이야. 유일한 점검의 요소는 이 유형, 내가 놓친 유형, 그 유형을 풀기 위한 생각의 규칙, 이걸 찾아내는 거야.
특히 올해 수능은 좀 더 할만할 것 같아. 왜냐면 뭐 EBS 연계가 많이 돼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이번에 지문의 길이 좀 짧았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가 연습하는 이 생각의 규칙이나 기준 같은 걸 알고 있으면 사실 풀어낼 수 있는데 어떤 문제들, 특히 지문의 길이가 엄청 길고 정보량이 대단히 많은 그런 지문들은 내가 기준과 규칙을 알고 있지만 그걸 또 풀어내기 위한 훈련이 또 필요한 경우가 많잖아. 근데 올해 6평도 마찬가지고 최근의 경향들을 보면 이제는 지문의 길이나 아니면 학생들이 물어보는 방식들은 어느 정도 고착화가 된 것 같아. 많은 문제풀이 요하지 않아요. 진짜 중요한 건 그래서 이번 6평에서 내가 틀린 문항을 확인하고 내가 어떻게 접근해야 이 문제를 맞힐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생각의 규칙, 그것도 반복적인 패턴, 이걸 가져가는 거야. 그러면 올해 수능은 내가 지금 몇 등급이어도 관계없어. 그것만 채우잖아? 그렇게 많은 문제풀이 양치기가 필요하지도 않을 것 같아요. 알겠지? 그래서 나의 올해 6평에서 쌤, 저 점수 마음에 들어요. 그 성취감은 지키고 수능 때 더 잘 볼 거야. 수능 때 유지될 거야. 이번 6평에서 아쉬움이 있었다면 그 부분 찾아서 바로 보완하면 돼. 9평 때 확인해보고 다시 수능 때 확인해보면 돼. 그러기 위한 전제 조건, 유일한 전제 조건은 유형에 대한 분석이 있어야 되는 거야. 우리가 그걸 함께 할 거니까 해설 강의에서는 그 준비를 하고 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찾아냈다면 그건 강의에서 이제 보완하는 거지. 쌤의 모든 강의는 그래서 거의 똑같잖아, 내용이. 그러니까 쌤 강의가 컴팩트한 거야. 많은 걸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를 알면 다 적용이 되는데 왜 많은 걸 해? 그래서 굉장히 올해는 컴팩트하게 공부해도 충분히 수능 때 잘 해낼 수 있는 시험이야. 자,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거에 대한 얘기는 쌤은 사실 다 했어. 총평에 난 이 얘기를 하고 싶었거든. 우리가 올해 집중해야 되는 요소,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 자, 그래도 나름 총평이니까 전반적으로 좀 볼까? 자, 일단 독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4개의 지문이 출제가 됐어요. 순서가 약간 바뀌어 있었긴 하지만 자, 하나씩 좀 가보자. 일단은 자, 독서 방법론은 딱 하나만 확인할게. 내용은 쉬웠다고 하더라도 중요한 건 이런 거지. 유형인데 본래 3번 문제가 글을 읽고 난 학생의 반응을 묻는 유형이야. 근데 올해는 지문의 내용 자체를 직접적 묻는 일치불일치 문제가 일단 나왔어. 이 얘기는 뭐가 중요하다는 얘기일까? 생소한 개념 확인이 필수란 얘기야. 독서 방법론만 그럴까? 그렇지 않아요. 뒤에 문항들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항상 쌤이 강조하는 독해의 기본 단위는 개념이다. 알겠지? 그걸 사실 잘 보여주는 그런 유형이었다고 볼 수 있지. 자, 사회문화에서 공포 소구 요 내용 나왔잖아. 전개 방식 나왔고. 근데 전개 방식도 문제가 쉬웠지. 왜냐? 중심 화제를 딱히 찾을 필요가 없었잖아. 화제라고 써있잖아, 그냥. 그지? 근데 정말 9평과 수능도 그렇게 나올까? 아닐 거란 말이지. 아닐 가능성 훨씬 높잖아. 자, 전개 방식 핵심은 중심 화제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 내용일치, 추론, 어휘. 자, 자, 이것도 마찬가지. 사람이 핵심이잖아. 그지? 그래서 사람의 주장. 그러니까 이런 거야. 여기서 4번, 5번, 6번 이 세 가지는요. 얘는 필히 반복되는 유형이야. 그러니까 그냥 4, 5, 6번 맞췄다가 아니라 이건 반복된 유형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생각의 규칙들이에요. 이런 걸 가져가는 거지. 내용은 좀 쉬웠지. 내용은 그래도 조금 읽을만 했잖아. 조금. 하지만 이 문제 유형은 분명히 구평과 수능 때 다 반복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이 난도 높게 나오잖아. 그러면 동일하게 내용으로 확인하는 게 아니라 내가 무엇에 주목해야 되고 어떤 부분이 출제되는지를 더 정교하게 가져가는 거지. 이 세트를 가지고. 내용에 대한 사실 할 말이 많지 않지만 유형은 가장 전형적인 유형들이 출제가 됐다는 게 이게 중요한 거야. 알겠지? 자, 과학, 화학, 촉매. 그러니까 촉매에 대해서 우리가 알 필요는 없단 말이지. 한 번 나왔으니까 안 나올 거잖아. 하지만 중요한 건 내용일치, 내용일치, 보기, 사례, 추론. 보기 문제 알지? 개념을 그대로 갖다가 매칭한다. 너무 전형적으로 나왔잖아요. 자, 과학이 좀 난도가 있었어, 그지? 그래서 주요 개념이 1문단 나오는데 뭐 활성화, 에너지, 운동, 에너지, 촉매, 촉매, 활성, 활성 성분, 지지체, 증진제 각각의 개념들 정확하게. 그 다음에 어떤 목적을 가지고 출제가 된 건가 여기 집중해 주는 거. 그걸 가지고 그대로 출제가 되는 요소가 역시나 반복적이었다는 거. 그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번 유평은 뭐 독서 지문 어떤 게 읽을만 했어요. 과학은 좀 어려웠어요. 거기 관심 갖지 말자 우리는. 우리는 유형에. 그래서 잘 본 유형은 가져가야지. 그 유형은 또 나올 거니까 가져가야 돼. 내가 놓친 유형이 있다면 그 유형에 대한 생각의 규칙을 가져가는 거. 그러면 점수가 오르는 거야. 알겠지? 자, 내용들은 이 자세한 내용들은 해설 강의에서 얘기하도록 할게요. 자, 특히 뭐 너무 반복되는 내용도 많잖아. 비례관계, 그지? 그대로 개념 대응하는 거. 그리고 비례관계. 개념을 거의 그냥 갖다 때려 넣었다는 얘기는 그만큼 이번 시험도 마찬가지야. 지문의 길이는 짧아졌지만 개념에 대한 명시성은 강화됐거든. 자, 그래서 우리가 교재에서도 화학 지문은 이번에 사회문화랑도 또 연계가 되지. 앞선 선행 연구들과의 관계를 가지고 출제됐던 게 평가원의 화학 실험 지문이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출을 공부했다면 반드시 적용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또 확인할 수 있는 시험이기도 했다는 거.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해설 강의 때 다시 한번 문항별로 좀 확인해 보도록 하자. 자, 인문 지문이 아무래도 가장 까다로웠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자, 중심 화제 핵심이라고 했었지. 그치? 중심 화제를 얼마나 중요하게 봤어? 어? 내용 일치 문제, 비판 문제. 저거 좀 많이 틀렸더라고 보니까. 자, 나의 이유 추론, 가나 보기 사례 추론. 이번에 발문에 추론이란 이름을 달고 있는 게 좀 많이 있지? 그래서 올해 이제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해줘야 되는 건 여기서는 추론이라는 이름을 달고 일치 불일치처럼 나온 문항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선지 판단이 조금 더 수월했을 수 있어. 하지만 추론이라는 것에서 이 추론이 말 그대로 아까 이중차분법처럼 작년처럼 나온다면, 재작년처럼 나온다면, 재작년 수능같이 나온다면 이런 것들을 우리는 고려하고 생각의 규칙을 가져갈 수 있어야 돼. 단지 내용을 이 의식에 대해서 객관주의 철학에 대해서 아는 건 전혀 의미가 없다. 그 내신식이다. 수능식으로 가야 된다. 철저한 적용으로. 자, 그래서 가는 의식을 바라보는 각각의 주장, 주장, 사람, 사람, 그지? 이때 중요한 건 이들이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가? 기준이 무엇인가? 그 기준을 중심으로 사람들의 주장을 정확하게 포착하고 대비 지점, 공차를 확인하면서 독해 나가는 게 일단은 큰 틀에서의 패턴이었어요. 큰 틀에서. 자, 나는 역시 마찬가지. 지각에 대한 객관주의 철학의 두 가지 입장, 더 중요한 건 필자 입장이 있었다는 거지. 필자 입장. 이건 쌤이 21학년도 수능 세트에서부터 계속 얘기했던 필자의 주장, 하나의 입장이다. 이것도 얘기했었지. 그치? 응. 이것도 한번 우리 해설 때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 자, 그래서 핵심은 12번 문제 어땠어? 원래 이 자리가 주제통합형의 전개 방식이 나와야 되는 자리잖아. 근데 이 자리에 내용 요약이 나왔어요. 물론 이것도 전체적인 얼개긴 하지만 내용 요약이란 얘기는 중심 화제와 개념에 대한 역시 명확한 이해인 거야. 기억해. 추론의 핵심은, 추론의 핵심 어디에서 나온다? 개념에 대한 명확한 이해에서 출발한다고 했잖아. 그래서 추론의 핵심은 개념과 개념의 관계에서 나오는 게 지금까지 대다수의 추론이었거든. 한마디로 추론도 그냥 그냥 다양하게 생각을 넓힌다 이게 아니지. 정확하게 평가원의 추론이 뭔데? 평가원 추론 종류가 뭔데? 전제 추론, 결과 추론 어떻게 풀어야 되는데? 이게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문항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해 보도록 할게. 자, 특히 이 문제는 뭐 알다시피 생각하고 정답 다이렉트로 가야 되는 그런 세트였어요. 문제가. 14번은 난도가 높은 비판. 비판 이거 작년 수능 6번, 7번 문제 쌤이 얘기했었잖아. 그래서 비판, 그 다음에 평가 요거. 이때는 한 단계 더 진화한 방식이다. 왜냐면 주장을 보는 건 똑같지만 주장을 갖다가 비교해야 되니까 한 단계 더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를 했었어. 그치? 자, 한마디로 이번 시험은 난이도 관계없이 난이도는 여기저기 검색하면 많이 나오니까. 그리고 사실은 뭐 난이도를 볼 필요 뭐가 있어. 내가 느끼지 않았어? 시험을 본 나가 제일 잘 알지. 내가 풀었을 때 할만했다면 그거 괜찮은 거야. 내가 풀었을 때 어려웠다면 그게 나에게 난도가 높은 거지.
제발 공부의 중심은 나로 둬야 돼요. 46만 수험생의 평균값이 아니라. 그리고 그 평균값도 심지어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 거의 관심 갖지 말고 내 거에 관심 가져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내가 틀린 문항. 알겠죠? 유형 거기에. 자, 15번은 나 3문단 이해한 다음에 생각 및 해당 선지 찾기. 그래서 이 문항들에 대해서도 해설강에서 다시 한번 좀 분석해 보도록 할게. 자, 그래서 요 지문 세트가 가장 좀 생소했을 것 같은데 가장 좀 어려웠을 것 같아, 체감하기가. 요건 한번 해설 때 꼼꼼하게 좀 다뤄보도록 하자. 우리가 계속 공부할 때 쌤이 가장 강조한 내용들, 지문의 내용이 아니라 이 기준들, 요거 다시 한번 오답노트 만들자. 이번 6평 때. 아직까지 오답노트가 없니? <laughs> 자, 이번 기회에 이제 딱 만들자. 만들고 문항별로 유형별로 나의 생각의 과정 요거 딱 만들고 보완하고 가자. 그러면 올해 수능에서는 대박 조짐이다. 올해 수능은. 요런 유형들은 그대로 연계가 잘 될 거거든. 많은 문제풀이 할 필요도 없고 이것만 정확하게 고쳐도 수능 땐 잘 볼 수 있어. 그러니까 이번 시험에 점수 연연하지 말고. 알았지? 자, 역시 중심화제 기준, 견해를 중심 대비 지점 찾는다. 이런 문항에서는 사회문화랑 인문지문에서의 패턴이 겹치는 게 꽤나 있었어요. 자, 문학, 고전소설, 상사동기. 쌤이 어제, 바로 어제야. 현장에서 애정소설을 수업을 했어. 상사동기를 포함해서 수업을 했어요. 상사동기가 안 나왔어도 괜찮아. 완전히 다른 작품이 나왔어도 관계없어. 혹은 아예 비연계, 매화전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냥 다른 애정소설 나와도 괜찮아. 얘 핵심은 상사동기가 연계됐으니까 EBS를 공부해야지가 아니야. 그게 아니지. EBS가 아니라 이 상사동기 핵심은 고전소설 중에 애정소설에서 출제가 될 법한 유형이 그대로 나왔다는 게 핵심인 거야. 애정소설에서 출제될 만한 유형이 뭘까? 이거는 지금까지의 출제됐던 애정소설의 군을 비교해보고 분석해보면 나와요. 기본적으로 애정소설, 서사가 어떻게 흘러갈까? 이건 오늘날 K-드라마 똑같다? 만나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에라이, 재미없어. 리모컨 돌리잖아. 만났습니다. 위기, 헤어짐, 재회. 요 관계야, 요 과정이야. 그 과정에서 만남과 재회를 도와주는 조력자가 있고, 그 만남과 재회 매개체가 있고요. 소재가 있고요. 한마디로 애정소설, 상사동기 아니었어도 관계없다. EBS 연계 아니었어도 전혀 관계없다. 내가 처음 보는 생판 처음 보는 고전소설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여기서 무슨 유형으로 출제가 될 것인가 핵심이라는 거지. 그걸 너무 잘 반영한 세트였어. 그래서 DM에서 전날 수업 들었던 우리 학생들 쌤 평가원이신가요? 이렇게 연락이 온 거야. 블랙 커넥션 같은 거 없다는 거. <laughs> 일단 쌤이 강력하게 얘기하고, 애정소설이 안 나왔어도 관계없다. 쌤이 영웅소설도 설명했잖아. 소설의 갈래가 핵심이에요. 갈래별 유형의 핵심이다. 우리가 특수곡에서 다루는 게 바로 그거야. 1, 2강 다 봐봐. 한거 18곡 똑같이 나왔지. 하지만 쌤이 분명히 강조했어. 한거 18곡 포함해서 어떤 게 나왔어도 관계가 없는 거야. 영립이 나왔어도 돼요. 어떤 게 나와도 작년 도산 12곡, 작년 황희 사시가 뭐가 나와도 관계없어. 읽어낼 수 있는 그 힘, 갈래별 유형에 대한 정확한 기준, 그게 중요한 거지. 그래서 연계다 뭐다 이런 얘기 하나도 안 중요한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자, 처음 보는 수필? 수필도 또 연계될 수 있어요. 구평 때는. 수필도 핵심을 알면 돼. 어떤 처음 본 수필이 나와도 결국 수필은 이거거든. 자, 현대소설 좀 어려웠을 거야. 그지? 특히 최명익. 최명익 이 소설가도 EBS에 자주 나와요. 근데 무성격자. 아, 제목부터 뭔가 어렵지 않아. 무성격자. 그냥 쌤이 말했잖아. 현대소설이 본래 훨씬 어려워. 고전소설보다. 왜냐면 뭐가 많아? 심리묘사 많잖아. 사건, 사건, 사건 따지는 건 어디서? 고전소설에서 학생들한테 확인할 수 있어. 근데 현대소설도 똑같이 사건, 사건을 확인할 필요는 없거든. 그러다 보니까 심리묘사에 치중한, 내면에 치중한, 역시 시점도 출제가 됐고 이런 것들이 나온다라는 거. 그 유형을 잘 반영한 거야. 그래서 내용은 어려웠다 할지라도 그럼 다음번에 현대소설 연계됐으면 좋겠다, 이게 아니라 현대소설에서는 뭐가 출제되는지 알면 돼. 걔는 반드시 나와. 그 유형을 공부하는 거지 우리가. 자, 현대시 조지훈 시인의 맹세. 오규원 시인은 왜 이렇게 좋아해? 평가원 너무 좋아해. 오규원 시인의 시의 핵심, 관념적이라는 거예요, 시가. 그러니까 어렵단 얘기야. 관념적이니까. 봄! 우리 보통 봄 하면은 봄이 아름답고 나비가 날고 하면 참 좋을 텐데 그렇지가 않잖아, 시가. 현대시 핵심 뭐였냐면 역시 현대시. 작년 6평 똑같아. 오답률 굉장히 높았지. 33번 문제 가장 어려웠다. 33번 문제 핵심은 맹세가 연계됐다가 아니야. 보기의 기준을 정확히 줬다요. 그 기준을 가지고 적용해서 묻는 방식대로 내가 잘 읽어냈는지, 태도를 정확하게 봤는지, 시선 보라면 시선 보고 대상 보라면 대상 봐야 되는데 그걸 가지고 선지 판단 정확하게 했는지가 핵심이지. 자, 알았지? 자, 그래서 고전소설은 핵심은 통용되는 공통된 흐름과 유형이에요. 애정소설은 갈래 특성, 이게 중요해. 구평 때는 영웅소설이 나올 거야. 수능 때 영웅소설 나올 거야. 그게 나왔을 때 혹은 어떤 소설 나오더라도 그걸 읽어낼 수 있는 힘이 필요한 거지. 판소리계 소설도 나올 수 있죠. 판소리계 소설도 이게 있어. 갈래의 특성과 공통된 유형이 있단 말이죠. 우리가 공부하는 건 그게 돼야 돼. 연계되는 거 공부해야지 연계되지 않는 거는 우리한테 하나도 의미가 없는 거야. 자, 한거 18곡 기취서행. 그래서 고전시가도 다행인 건 그래도 EBS 똑같이 나왔으니까 이번 시험에서는 괜찮았다. 하지만 다음 시험 수능까지 쌤은 우리가 괜찮았으면 좋겠다. 알겠지? 자, 그래서 이제 화자의 태도를 묻는 진술이 선지판단 핵심이었고 발문에도 들어있었고요. 요거는 뭐 핵심 유형이니까 시에서는. 요것도 우리는 해설 가서 또 꼼꼼하게 보자. 자, 이 작품 마찬가지 심리묘사 중심으로 서술, 체감 난도가 좀 높았다. 그래서 30번 같은 경우 이제 해설에서 다시 한번 다뤄보자. 현대소설 어떻게 읽어야 되는가? 문학마다 유형마다 나에게 요구했던 평가자의 의도가 뭐였는가? 이런 것도 좀 확인해보자. 자, 현대시. 현대시 어려웠어요. 그래서 시는 아무래도 쌤이 수업 때도 말했잖아. 아마도 독서보다는 이제는 문학에서 어떤 참신한 시도들 많이 할 거라고. 독서는 막 진짜 짜릿하게 참신한 게 나오기 어려워, 앞으로는. 한번 시도했잖아. 한번 4개로 늘어 시도 한번 했잖아. 그때도 물론 쌤은 짜릿하진 않았어. 4개 나올 줄 알았잖아. 근데 문학은 시도를 많이 한다. 그런 지점에서는 문학도 마찬가지야. 오히려 연계가 많이 됐다고 좋다 이게 아니에요. 문학에서는 이제는 뭘 적극 활용해? 보기지, 선택지. 얼마나 어휘가 정교해졌어. 그래서 우리가 계속 별에는 밤 문학에서 강조하는 것도 보기 가지고 적용해서 읽으라는 대로 읽는 연습을 계속하는 이유는 바로 이거야. 이번 현대시 핵심도 바로 그거였거든. 33번 이 문항 오답률 1위. 이게 무슨 연계랑 무슨 관계가 있어 이게. 전혀 관계 없잖아요. 화자와 시적 대상인 담벽, 어떤 상황 놓여있고 화자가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 보기에서 보라는 대로 대상을 중심으로 파악하는 것. 이게 핵심이었다. 그래서 분명히 쌤이 GCC에도 올렸지만 작년 6평에서도 현대시에서 가장 많이 장난친 게 보기랑 선택지였잖아. 선택지? 그래서 읽으면서 이 선택지의 내용에 대한 판단, 이게 현대시는 훨씬 더 중요해진다 앞으로는. 그래서 우리는 계속 그 부분을 강화해서 훈련해 나갈 거야. 그게 올해 6평에서의 유일한 교훈이라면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확인해야 하는 유형. 자, 화작은 거의 지문 유형 비슷했는데 뭐 작년과 비교해 본다면 요 정도의 차이가 있고, 요건 우리가 또 화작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자. 자, 언매 같은 경우는 이제 아직까지는 또 문법 개념 완벽하게 가져가지 않았을 수 있으니까 이 문법이라는 건 여름방학 때 이제 문법 암기 채우면 되고, 지문형으로 국어사가 출제가 됐어요. 근데 이번엔 언매 선택한 학생들은 시간 좀 걸렸을 거야. 왜냐면 선택지가 여러 정보를 복합적 사용해서 선택지를 구성해놨거든. 그 쌤이 항상 별에는 밤 언매에서 강조하는 것도 단순히 개념을 알고 있다고 해서 문제를 자동으로 푸는 건 아니다. 개념 암기와 문제풀이는 결이 다르다. 그래서 이거는 이 두 가지를 각각의 축에 놓고 훈련해야 된다는 얘기를 계속하는 이유는 이런 식으로 선지가 구성되기 때문이야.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강의에서 다시 한번 또 철저히 개념과 문풀 방식들은 훈련해 보도록 할게. 모고가 끝난 순간이 진짜 시작인 거야. 그래서 우리 객관적으로 검증된 유형들 분석하고 잘한 건 계속 잘하고 내가 부족한 혹은 아직까지 채우지 못한 생각의 과정이 있다면 그 부분은 채우고 이렇게 해서 우리 올해 수능까지 잘 한번 달려보자. 해설 강의에서 보자.